소금의 7가지 효능과 좋은 소금 고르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은 소금을 생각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대부분 짜다, 적게 먹어야 한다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오랫동안 우리는 나트륨 줄이기라는 말을 수도 없이 들어왔고, 짜게 먹는 것이 건강에 해롭다고 믿어왔죠. 하지만 잠깐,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될 생명의 필수 요소인 소금에 대한 오해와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소금의 놀라운 효능과 내 몸을 살리는 진짜 좋은 소금을 똑똑하게 고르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소금에 대한 잘못된 믿음을 버리고 건강한 삶을 위한 첫걸음을 함께 내딛어 보시죠. 파트 1. 소금, 무조건 적게 먹어야 할까? 흔히들 짜게 먹으면 고혈압의 원인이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말이지만 이는 특정 질환을 가진 분들에게 더 해당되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신장에 문제가 없는 건강한 사람이라면 무조건적인 저염식은 오히려 우리 몸에 다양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몸의 약 70%는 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으로 우리 몸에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소금입니다. 모든 인간, 모든 동물, 심지어 식물까지 소금 없이는 그 생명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마치 자동차에 기름이 없으면 움직일 수 없는 것처럼 우리 몸도 적절한 염분이 없으면 제대로 기능할 수 없는 것이죠. 여기까지는 많은 분들이 동의하실 겁니다. 하지만 많이 먹는 것은 좋지 않다, 저염식이 좋다는 인식 때문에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물론 아무리 좋은 것도 과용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한 사람에게 지나친 저염식은 우리 몸을 서서히 병들게 하는 주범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우리 몸은 정말 신비롭게 설계되어 있어서 짜게 먹으면 자동적으로 물을 원하게 됩니다. 체내의 높아진 염분 농도를 물로 희석하려는 자연스러운 생리작용이죠. 그래서 우리가 물을 충분히 마셔주면 체내 전해질은 균형을 이루게 됩니다. 심지어 물을 너무 많이 마시게 되면 신장을 통해 소변으로 과도한 수분을 배출하여 전해질 농도를 자동으로 맞추는 놀라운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소금을 지나치게 적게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저염식을 습관화하게 되면 뚜렷한 이유 없이 자주 피곤함을 느끼고 몸이 시들시들해지다가 결국 각종 질병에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 감기부터 시작해서 더 심각한 질병까지 불러올 수 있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파트 2. 소금의 놀라운 효능.
소금은 단순한 조미료가 아닌 우리 몸 안에서 정말 다양하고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첫째, 소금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주도합니다. 신진대사란 우리가 섭취한 영양물질을 몸 안에서 분해하고 합성하여 에너지를 만들고 남은 노폐물, 특히 활성산소를 몸 밖으로 배출하는 생명 유지의 핵심 과정입니다. 현대인들이 겪는 많은 질병의 근본 원인이 바로 이 신진대사 불량인 경우가 많습니다. 소금은 이러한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둘째, 소금은 소화를 돕고 위장의 기능을 높이는 데 필수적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소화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위액의 주성분인 위염산을 만드는 주재료가 바로 소금입니다. 뿐만 아니라 소금은 위와 장에 붙어있는 불순물을 제거하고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하여 음식물이 원활하게 이동하도록 돕습니다. 또한 장내의 이상 발효를 방지하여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셋째, 소금은 혈관을 정화시키고 적혈구의 생성을 돕습니다. 우리 몸에 산소를 운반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적혈구의 주성분인 철분을 소화시키는 건 역시 위염산입니다. 따라서 소금이 부족하면 철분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해 빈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적절한 염분은 혈관벽에 침착된 노폐물과 콜레스테롤을 제거하여 혈관의 경화를 막고 동맥경화와 고혈압 예방에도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물론 과도한 염분 섭취는 혈압을 높일 수 있지만 적정량의 소금은 오히려 혈관 건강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넷째, 소금은 칼슘의 섭취를 도와 뼈를 튼튼하게 하고 안정된 정서와 심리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많은 분들이 칼슘 부족의 원인을 칼슘 섭취 부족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섭취한 칼슘이 효과적으로 흡수되어 활용되지 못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우리 몸 안에서 칼슘이 제대로 활용되지 못하고 소모되도록 하는 가장 큰 원흉 중 하나가 바로 미네랄이 제거된 정제소금과 정제설탕입니다. 좋은 소금에 함유된 미네랄은 칼슘 흡수를 돕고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을 맞춰 안정적인 정서 유지에 기여합니다. 다섯째, 소금은 강력한 해독 및 살균 작용을 합니다. 염분은 우리 몸이 유해한 물질이나 세균으로부터 공격받지 않도록 방어하는 최전선에 있는 수비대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건강을 위해 육식을 줄이고 채식을 하더라도 소금을 충분히 섭취하지 못해 체액의 염도가 낮아지면 우리 몸은 각종 유해 세균의 놀이터가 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염분은 이러한 세균의 번식을 억제하고 우리 몸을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섯째, 소금은 미네랄의 주요 공급원입니다. 우리 인체의 생리 기능을 정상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 인, 아연, 구리, 철분 등 다양한 미네랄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러한 미네랄은 생명활동 전반에 관여하며 각종 화학 반응의 촉매 역할을 합니다. 소금이 나트륨과 염소의 결합으로 이루어진 것은 잘 알려진 사실이죠. 특히 천일염과 같은 자연 소금에는 다양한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우리 몸에 유익한 영향을 줍니다. 일곱째, 소금은 해열 및 지혈 작용을 합니다. 어렸을 때 손가락을 베거나 못에 찔렸을 때 할머니께서 피가 나는 부위에 소금을 발라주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실제로 염분은 혈액 응고를 돕고 상처 부위의 세균 번식을 억제하여 회복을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체내 염분이 부족하면 체온 조절이 원활하지 못하여 몸 안의 염증 상태가 심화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염분 섭취는 체온 유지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금은 세포 생성 활동을 도와줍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끊임없이 죽고 새로 생성되는 과정을 거칩니다. 소금은 죽거나 파괴된 세포를 제거하고 새로운 세포가 빠른 속도로 회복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깨끗한 물과 함께 질 좋은 소금을 충분히 섭취하면 신체 활동에 활력을 주는 것은 물론 피부를 윤택하게 하는 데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파트 3. 좋은 소금 고르는 법. 이렇게 우리 몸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소금. 그렇다면 어떤 소금을 골라야 내 몸에 진정한 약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보통 접하는 소금은 크게 천일염, 암염, 정제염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추천하는 소금은 바로 깨끗한 천일염입니다. 천일염은 바닷물을 염전으로 끌어들여 햇빛과 바람으로 수분을 증발시켜 얻는 자연 그대로의 소금입니다. 특히 깨끗한 바닷물에서 생산되어 최소 5년 정도 숙성 과정을 거쳐 쓴맛을 내는 간수가 완전히 빠진 천일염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천일염을 고르는 몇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먼저 육안으로 보았을 때 소금은 깨끗한 흰색을 띄어야 합니다. 흰색 이외에 다른 색깔, 예를 들어 검거나 회색빛을 띈다면 불순물이 섞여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으로 손으로 소금을 만졌을 때 미끈거리는 수분, 즉 간수가 남아있다면 제대로 숙성되지 않은 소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좋은 소금은 손에 묻어나지 않고 뽀송뽀송한 느낌을 줍니다. 맛을 보았을 때는 짠맛 뒤에 은은한 단맛이 느껴지는 것이 좋은 소금입니다. 끝맛이 쓰거나 떫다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확실하게 좋은 소금을 구별하는 방법 중 하나는 깨끗한 물에 소금을 포화 상태까지 녹여보는 것입니다. 좋은 소금은 물 상태가 깨끗함을 그대로 유지하고 부유물이나 침전물이 거의 없이 녹지 않고 남은 소금 결정이 수정처럼 맑게 가라앉습니다. 반면 품질이 좋지 않은 소금은 물이 뿌옇게 흐려지거나 흙이나 기타 불순물이 떠다니거나 바닥에 가라앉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간수를 제거한 죽염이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깨끗한 물에 녹여보면 오히려 더 많은 불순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소금을 고온에 굽는 과정에서 간수는 제거될지 몰라도 다른 유해 물질이 생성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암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암염은 과거 바닷물이 융기되어 굳어진 소금으로 다양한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다고 하지만 채굴 과정에서 흙이나 다른 불순물이 섞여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핑크빛으로 유혹하는 히말라야 암염은 품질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정제염은 가장 피해야 할 소금입니다. 이는 바닷물을 화학적인 방법으로 처리하여 순수한 염화나트륨 결정만 추출한 것으로 우리 몸에 유익한 미네랄이 거의 남아있지 않고 제조 과정에서 사용되는 화학물질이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염도의 균일성과 저렴한 가격 때문에 대부분의 식품회사에서 정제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식료품을 구매할 때 천일염을 사용했다고 광고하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네랄이 풍부하고 천혜의 소금이라고 광고하는 특정 지역의 천일염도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염전의 환경이 생각보다 비위생적인 경우도 많기 때문입니다. 가능하다면 생산 환경을 직접 확인하거나 신뢰할 수 있는 방식으로 생산하고 품질 관리를 철저히 하는 곳에 천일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깨끗한 환경에서 생산되는 멕시코 바하 캘리포니아 천일염과 같이 품질이 보장된 천일염을 추천합니다. 이제 우리는 소금에 대한 잘못된 오해를 풀고 우리 몸에 진정으로 이로운 좋은 소금을 선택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적절한 염분 섭취는 우리 몸의 건강 유지에 필수적이며 질 좋은 소금은 우리 몸의 스위치를 켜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식습관 형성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다음에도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건강하세요.